아니, 김상옥 의사는 왜 종로 경찰서에 폭탄을 던져요? 경찰서는 범죄자 잡아들이는 곳 아닌가요? 경찰서, 범죄자들 잡아들이는 곳 맞죠? 그런데 일제강점기 일본 경찰들에게 범죄자, 불량선인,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? 그렇죠. 독립운동가겠죠. 당시 종로경찰서는요, 독립운동가들의 무덤이라 불릴 정도로 정말 가혹하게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한 대표적인 기관이었습니다. 김상옥 의사는요, 의사니까 닥터 아닌 건 아시죠? 의사는 정말 그 자신의 그 몸을 던져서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독립운동가들에게 붙이는 명칭입니다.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 거예요. 김상옥 의사는요, 일제의 주요 기관을 폭파하고요, 고위관리, 친일파를 처단하는 활동을 했던 의열단, 이 의열단 일원이었는데요. 김상옥 의사가 항일투쟁의 목표로 삼은 곳이 바로 종로경찰서였던 겁니다. 김상옥 의사는요, 1923년 1월 12일 종로경찰서에 빵! 폭탄을 던져서 일본에 큰 피해를 줍니다. 쫓아오는 일본 경찰과 치열한 총격전, 거의 뭐 1대 1000이었다는 이야기였지 않습니까? 이 총격전 끝에 마지막 남은 총탄으로 자결 순국합니다. 김상옥 의사의 폭탄 의거 사건은 일제에 큰 타격을 줬고요. 민족의 항일의식을 높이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됐습니다. 조선의 총잡이 김상옥 의사였습니다.